어두운 하나님 빛을 비춰주시고 너의 작은 신임에도 응답하시니
뭐예요?
주만 바라보지.
가봐야 되겠다.
저는 그나마 젊으니까 만약에 저 중간에 부딪혀 그래가지고 그걸 못 붙여.
이게 100만 원.
그냥 우리가 얼마 안 되거든.
아니, 직장 생활 할 때도 그랬어. 그때 직장 생활 저도 얼마.
내고 얘가 안 내고 중국에 있은 거야. 그래갖고 내가 야 그거 얼마 안 됐겠다. 내가 1,000만 원이라도 내라 그래. 아, 1,000만 원 내. 안 쓴 사람만 1,000만 원.
그야말로 교회 오빠다 이렇게 표현해도 될 만한 총각입니다. 아주 총각 사장이 너무 낭만적이라서 제가 가던 길을 멈추고 이렇게 <clears throat> 아주 소박해 보이는 물회집이죠. 영덕물회막회라고 합니다. 예, 바로 옆에는 이렇게 예쁜 꽃집도 있고요. 군자난이군요. 군자난. 향카? 아, 색깔 참 곱다. 그죠? 다리아. 향기가 어디서 이렇게 향기가 날까요? 꽃 향기 참 좋습니다. 이건 어디 뭐 불교 어디 이미지처럼 그런 꽃이기도 해요. 이 꽃은 이름이 안 적혀 있습니다. 이것 또한 꽃이 아주 예쁘고. 구문초? 로즈마리 허브. 여기서 향기가 나나? 역시 군자난이 제일 예쁘군요.
내가 정남 언니한테 전화했어. 내일 오시지.
꽃 향기 때문에 이 자리를 뜰 수가 없네요. 진짜 꽃 향기 좋습니다. 이렇게 바로 꽃집도 옆에 있고 아주 작은 예쁜 화분들이 이렇게 있습니다.
꽃집은 청파로, 그리고 여기가 427-4, 청파로 427-4. 아, 향기가, 이 물회집에서 향기가 나는 것 같기도 해요. 물회막회, 영덕 물회막회입니다. 들어가는 입구가 이렇게 두 군데인데 같은 집이라고 합니다.